캐세이 퍼시픽 항공사 객실 승무원의 유니폼 변천사 인형입니다. 비행기가 비상착수, 즉 물에 추락하기 위해서 승객들이 입고 대피하는 구명조끼입니다. 이 나무 상자 안에는 비상착륙 시 신속히 비행기로부터 탈출할 수 있는 비상 미끄럼틀과 구명정이 들어있습니다. 요즘 새롭게 시작한 운동이 요가인 교수님께서는 쉬는 시간마다 운동을 하실 수 있게 깔아둔 매트입니다. 교수님께서는 항공안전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국가로부터 다수의 상을 받았습니다. 교수님의 은사님이시자 디스커버리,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보셨을 수도 있는 사고조사 전문가이신 론 슐리드 선생님이십니다. 위의 액자들은 교수님이 미국에서 직접 받은 사고조사 자격증이고 국제안전조사관 협회의 강사로 활동하며 받은 것입니다. 위의 액자들은 대한민국을 통틀어서 항공안전관리학과가 최초로 생겼기 때문에 받은 것입니다.